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실은 이제 웃을 때 뭔가 환하게 웃지를 못하고 이제 나이가 들수록 앞니 사이사이가 벌어지는 것 같다고 해서 뭔가 음식물도 끼는 것 같고 불편하다고 이제 오셨어요.
네. 음. 음.
실제 보면 이제 이렇거든요.
앞니새가 많이 벌어져 있네요. 네.
이 치아가 가지런하지 않은 것도 아니에요. 삐뚤빼뚤하지도 않고 어떻게 보면은 치아가 되게 건강한 타입이시고, 그래서 별로 이상한 비율이 아니지만 이 공간 때문에 어떻게 보면 환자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거죠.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럴 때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될 게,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제가 이제 교정과 전문의는 아니지만 저는 항상 이게 치아를 보존한다는 측면을 항상 포커싱을 두기는 하거든요.
음.
어떻게 하면은 환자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치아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좀 치아를 덜 깎고 아니면 치아를 어떻게 보존한 상태에서 예쁘게 할지에 대한 고민을 하다 보면 무조건 첫 번째 고려 옵션은 저는 치아 교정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치아의 이동이 좀 필요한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교정 원장님이 이제 교정 전문 원장님이 주성훈 원장님이시니까, 그래서 이 환자한테도 실은 이제 중년의 분들이니까 어렸을 때 뭐 교정, 보통 이제 어렸을 때 교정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중년 나이가 돼서 치아 교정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세요 하면 대부분 이 치과의사가 나한테 바가지를 씌우려고 이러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 실은 이 치아를 만약에, 만약에 교정을 하지 않는다 치면 여기 앞에서 봤을 때만 해도 이 치아, 이 너비가 여기를 만약에 공간을 메우기 위해서 뭔가를 한다 그러면 이것만 건드려서는 너비가 거의 비슷해져요.
음. 음. 아, 그렇죠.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네. 걔만 너무 커지겠죠.
그렇죠?
네. 그리고 가로가 너무 커지겠죠. 세로 대비해서.
그렇죠? 그렇다고 여기를 갖다가 그러면 양쪽으로 똑같이 해서 뭔가 레진을 하거나 여기만 건드린다고 하면 또 이 치아랑 이 치아랑 크게 달라질 거 아니에요.
네. 또 대칭이 안 맞아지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상당히 해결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교정이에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교정을 좀 하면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음.
실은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만 해도 이미 만족을 하셨는데, 이제 저는 추천을 드린 게 요 두 번째 치아가 첫 번째 치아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작은 분이에요.
네. 음. 작죠.
그러니까 맞아요.
왜소치라고 하죠, 저희가.
그러니까 덩치가 작고 왜소하다 그래서 왜소치고, 어떤 분들은 여기가 뾰족하게 생긴 분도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진짜 심미성이 너무 떨어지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송곳니 두 개가 여기가 드라큘라처럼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네. 음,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앞니 두 개가 이렇게 커다란 분들이 약간 토끼 이빨처럼 귀엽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자분들 중에서 가끔씩 앞니 두 개가 엄청 커가지고 토끼처럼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정말 어렸을 때는 귀여운데 이제 그쵸.
음. 그쵸. 이제 증량에 따라서. 네.
중년이 되면 귀염으로 호소할 나이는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뭔가 이 토끼 이빨 같은 요 느낌이 없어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요 두 번째 치아를 갖다가 약간 크기를 키우면 요 치아를 깎지 않아도 상대적으로 이 치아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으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이 두 번째 치아를 갖다가 외, 왜소치를 라미네이트를 하기로 한 거예요.
음. 그럴 수 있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공간에 거의 치아 삭제는 안 하고 거의 무삭제 라미네이트를 한 거죠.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뭐 색깔을 잘 골라가지고 했더니 이제 라미네이트 후에 이렇게 이제 공간들이 이제 채워진 거예요.
음. 사이즈도 키우고, 네.
네. 근데 이것만 보면 조금 안 와닿을 거니까 이제 이렇게 보였던 게 이렇게 개선이 되니까 요 첫 번째에 있던 요 치아가 상대적으로 이게 들어가니까 커 보이지 않잖아요.
어, 사이즈를 키워서. 음.
그러니까 토끼 이빨의 느낌이 없어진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상대적인 비율을, 예.
옆에, 야, 옆에서 봐도 이게 이 치아가 여기보다 당연히 크면 안 되겠죠.
음.
두 번째 치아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왜소치를 가지고 계신 분들, 앞니가 뭔가 가지런한 느낌이 아니고 두 번째 치아가 굉장히 작은 분들은 이 라미네이트 치료, 그리고 이제 라미네이트 치료로 약간 비율이 안 좋다고 하면 약간 치아를 이동하는 치아 교정과 라미네이트를 병행을 하면 만족을 안 하시는 분들을 못 봤어요.
음. 음.
저는 이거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만족을 하는 치료라고 생각을 해요.
아유, 만족도 너무, 너무 크죠. 음.
왜냐면 백 퍼센트라는 표현을 제가 잘 못, 안 쓰거든요. 근데 이거를 비용을 들여서 왜소치이신 분들이 이런 치료를 하면, 어, 진짜 만족해요.
음.
어, 네.
음.
그래서 이 환자분은 매우 만족하게 좀 하셨, 했죠.
이제 아마도 되게 굉장히 우아해지셨을 거예요.
음.